경기 시작합니다.
아이고.
자, 팀 이중간첩 대 팀 워터카우 양팀 다 1패 중이에요. 그리고
어,
아, 일꾼 조병준님 일꾼을 못 나눴어요.
먼저 보이는 쪽은 7시에 위치한 보라색 프로토스, 그리고 이에 맞서는 1시 프로토스.
이거
둘 다 일꾼 못 나눴었어요.
네.
그 좋아 제한이 유닛을 못 쓰게 하는 거죠?
네.
하나?
응.
3 개요.
그 티어 차이 2단계부터 하나예요.
그러면은 2개.
3단계 차이 나면 DM님이 D tier죠?
저를
네.
네.
그러면 2개.
두 개?
그 뭐지? 탱크님 소리 좀 켜주세요. 스타크래프트 소리가 안 들려.
네.
근데 DM님 여기 있으면 안 되죠.
아, 들리네.
됐어요?
네.
아, DM님. 아, DM님 뭐야?
두 개는 빡센데?
깜짝이야. <laughs> 아니, 여기 있어도 되죠.
자, 일단 둘 다 센터 게이트 이런 거 없이 무난하게 출발하죠.
깜짝이야.
Pylon 위치는 조금 더 전진해서 지은 달카님이 조금 더 잘 지었다고 보여지고요.
와, 쿨가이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쿨가이님 보고 계시네.
후가님 왔어요?
아, 반가워요.
<laughs>
자, 일단 pylon 완성됐고요. 자, 일단 게이트도 달카님이 조금씩 더 빨라요. 네. 달카님 9게이트죠 지금? 달카님 9게이트입니다. 9게이트.
아니, DM님 여기 있어도 된다니까. <laughs> 잠시만요.
그리고 정복자님은
여기는 가나요?
10게이트. 예. 아, 지금 이거 대각선이라서 일단은 정복자님이 빌드는 좋아요.
여기는
그리고 저 probe 마주치겠죠? 나올 때. 그러면 바로 빼서 가로 가면 되거든요. 이거 보기만 하면 무조건 막죠. 자, 과연 반응을 할 수 있을지. 자, 노란색 probe 내려올 때 됐거든요.
지금 토람님인가요?
저요? 어? 못 마주친 것 같죠? 느낌이 못 본 것 같죠?
일꾼 어디 갔어?
아, 밑으로 내려갔어요. 밑으로. 네.
<laughs> 일꾼 도망갔나 봐.
아, 일단은 프로토스, 아, 지금 zealot을 안 찍은 걸로 보이죠? 정보를 봤을 때.
찍었는데?
<clears throat> 찍은 것 같아요.
아, 찍었네요.
찍었어요, 찍었어요.
아, 찍었네요.
14질 찍었는 것 같아요. 일꾼 찍고 지금 pylon 지어야죠.
아, 지금 일단 probe가 zealot 마주칩니다. 지금 미니맵상으로.
Pylon.
곧.
와, 이것도 피해간다고?
토람님 나중,
와, 이거 피해갔네?
와.
토람님 제 이번 게임 다 끝나고 다시 할게요.
근데
지금 이게 어떻게 하는지 까먹어가지고.
아, 이거 지금 근데 두 번째 pylon이 너무 늦었거든요.
와.
자, 저 probe는 매너 pylon이라도 하면 피해를 풀어야 돼요.
오! 뭐야?
오,
자, 잡았어요.
와우.
잡았어요.
색깔이 헷갈려.
자, 저 밑에 뭐 지금 건물 짓는 거 뭔지 좀 봐주실래요? 저 포지.
포지.
아, 배터리를 크게 짓는 거.
아, 배터리를 지어야죠.
네. 지금 가스는 빼서 한 마리로만 캐야 돼요.
이거 좀 피해 좀 있겠는데요?
많이 있겠는데요?
이거 계속 뛰면은 몰라요.
게임 끝나겠어요.
여기 3게이트네.
아.
와, 이거 포토.
내가 셀프 매너.
포토는 뭐야?
셀프로 매너 pylon인데. 오, 그래도 캐논 완성돼요.
캐논이 완성되면은 박아요.
와, 이러면.
자 zealot 컨트롤 나름
오, 움직임.
오, zealot 움직임.
해주고 있어요.
와우.
자, 캐논 완성됐어요.
Two cannon.
이제 dragoon 뽑아도 될 것 같은데요.
어. 그냥 zealot이 싸울 필요가 없어요. 들어가 있으면 돼요.
예.
예.
이제 dragoon 뽑으면 probe는 계속 뽑아야죠.
그리고 로보틱스.
와, 게이트까지.
야, 근데 게이트 깨지는 게 좀 손해긴 한데 그래도 일단 막으면은 괜찮거든요. 네, 탱크를 가스를 먼저 간 이유는 탱크를 사야 되지 않나.
아이고.
예.
아니, 게이트를
이거 가스까지 깨지거든요, 어차피. 나중에 되면.
네.
아, 그래도 dragoon 한 마리 나왔다.
아, dragoon 나왔네.
어, 뭐야?
자, Dragoon 네. 예. 셔틀이 게이트 깨지기 전에 올렸어야 되는데 조금 많이 아쉬워요. 사실상은 저 리버 가면은 거의 전투가 캐시되는 상황이라서.
근데 이게 아마 포토를 안 갔으면 끝났을 거예요.
아, 그래.
예.
포토를 안 갔.
심시티 때문에 계속 게이트 저 자리 고집하는 거.
와, 포토.
아, 근데 아, 이거
오, 이거?
이제 일꾼 나와야지.
이거 깨버리면?
자, 아, 근데 이거 깨버려도 zealot을 다 잃는 게 어떻게 보면 손해거든요. 아, 근데 일꾼 죽이면 안 돼요. 지금 탱크가 너무 없어요.
아, 일꾼을 지금 안 뽑고 있는데.
야, GG! <laughs>
와, GG 나올 타이밍은 아닌데, 예.
와, GG.
아, 아쉽네요. 예.
야, 대박.
아, 네, 이렇게 달카님이
아.
야, 괜찮았습니다.
승리를 가져갑니다.
아, 예, 다 지금 이중간첩 팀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4대 0을 당할 수 있는 위기예요, 위기. 맵 폴리포인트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
잠깐만요. 이제 저기 달카님 혹시 마이크 가능한가요?
아 네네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
데뷔전 아닌가요, 데뷔전?
<coughs>
어우, 저,
아 그쵸, 그쵸.
아, 승리 소감 어떠신지?
아 원래 저 그냥 one gate 코어 올리려고 했는데 초반에 너무 꼬여 버려 가지고 probe를 못 찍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구구겟을 갔습니다.
아, 결론적으로 처음에 대각선을 봤을 때 조금 암담했을 것 같은데 그때 심정은요?
아 그때요? 아 근데 저도 못하니까 디고 그래서 다들 헛 실수가 있을 것 같아서 운 좋게 근데 이겼던 것 같아요.
아, 예. 첫승 축하드립니다. 그 팀장님한테 밥이라도 한 끼 사달라고 하세요.
<laughs> 아 감사합니다.
아이, 축하드립니다.
이렇게 네네.